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성인경입니다. 이제 앞서 우리 최 교수님께서 우리 이른둥이 애기들이 정말 작게 태어나서 여러 우여곡절을 겪고 건강하게 태어나기까지의 그런 과정을 쭉 요약해서 보내주셨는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기를 이렇게 집으로 데려갈 때까지 그때 겪었던 부모님들의 걱정이나 불안이 사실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정작 당신들께서 이제 직접 의료진으로부터 아기를 받아서 집에 가서 케어해야 된다고 할 때 그때는 정말 있던 자신감도 갑자기 없어지면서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를 보면 아까 설문조사에서도 잠깐 나왔지만 우리 아이가 정말 작게 태어났는데 정말 잘 클 수 있을까? 얼마나 클 수 있을까? 도대체 얘는 발달은 문제가 없을까? 뭐 나중에 학교 가서 잘 공부할 수 있을까? 그리고 뭐 치료 여러 가지 받았는데 태어나면서도 뭐 어떤 아이는 산소 같은 거 모니터 갖고 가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도대체 이런 치료들은 언제까지 어디서 어떻게 받아야 될지 너무 신경 쓸 게 많다. 너무 머리가 아플 정도로 복잡하다. 이 면역 기능도 약해서 그동안에 병도 많이 앓았는데 예방접종 같은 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대체 면역 기능 이외에도 또 얘는 먹는 거 그동안에 뭐 먹는 것도 순조롭지 않았고 장도 문제가 있었는데 난 데려가면 어떻게 먹여야 되나, 좋은 분유도 많고 뭐 모유가 더 좋다는데 우리 아이한테 가장 좋은 영양 방법은 뭘까, 이런 것들을 이제 굉장히 많이 걱정하세요. 그래서 퇴원 후에 우리가 이런 집중 치료를 받았던 이른둥이들을 추적 관찰하는 기간을 갖게 되는 이유는 이렇게 부모님들이 가지시는 여러 가지 걱정이나 아기가 갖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각 시기별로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는 시기에 맞추어서 의료진을 만날 수 있도록 하고 그간에 일어났던 일들을 또 의논하고 또 앞으로 일어나거나 기대되는 상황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듣고 이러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퇴원 후 외래에서 받게 되는 진료의 요약이죠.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여러 가지 아까 설문조사에서도 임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부모님들이 이제 저같이 신생아 중환자 집중치료실에서 이제 신생아 진료를 하다가 외래에서 오랫동안 이런 같이 봐줄 수 있는 의사를 잘 만날 수 있을 때 퇴원 후 처음 외래에 데려왔을 때에는 아직도 부모님들이 어쩔 줄 모르고 눈동자가 많이 흔들리세요. 저하고 눈을 잘 마주치는 부모님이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이른둥이의 행동의 특징이라든가 잠자는 패턴, 먹는 거에 대한 우려를 미리미리 설명을 들으시면, 그러면서 이제 아기가 이렇게 커가는 걸 보면 아기가 자기한테 보이는 반응을 이렇게 보면서 자신감을 얻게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 이제 이른둥이 가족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간이 지나면 틀림없이 좋아진다 하는 그런 희망을 놓지 않고 현재 주변에 가동할 수 있는 모든 전문 의료진, 그 가운데에는 신생아과 의사가, 신생아 의사가 있습니다. 신생아 의사는 아기가 출생 당시부터 태어난 당시까지 잘 알고 있죠, 상태를. 그러면서 많은 다른 분과의 전문의들, 전문 의료진들이 도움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들을 적정한 시기에 그들한테 또 도움을 받도록 하고 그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좀 더 아기한테, 부모님한테 잘 납득이 되도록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코디네이터 역할을 하는 것이 신생아 전문 의사의 이제 외래 진료의 목표자 목적입니다. 잘 우리 신생아과 의사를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실은 제가 어저께 이제 이 강의를 해야 된다고 이제 뭐 파일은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기나긴 일들을 제가 30몇 년 이상 겪었던 일들을 짧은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리는 어떠한 이 설명이나 어떠한 지식들이 각각 다른 상황에 있고 각각 다른 특성을 가진 우리 애기한테 뭐 열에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모든 도움을 드릴 수가 없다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이제 잠을 사실은 설쳤어요. 제 목소리가 이거보다 훨씬 낭낭한데 목소리가 <laughs> 별로 좋지 않은 걸 용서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저는 크게 한번 생각해 보자. 우리가 이제 정말 자랑스럽게도 우리 품에, 우리 가족에게 돌아온, 우리 품에 안게 된 이 애기가 결국 성장해서 대한민국에 정말 훌륭한 기여를 하는 훌륭한 인재로 클 수 있으려면 수십 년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정말 혼자 자립해서 뭐 결혼해서 또 살 수 있을 때까지의 긴 긴 기간 동안에 기본적으로 부모가 애기한테 해줄 수 있는 조성해 줄 수 있는 환경, 부모의 철학이나 양육 방침이 그 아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쪽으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강의를 조금 축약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발달을 무엇보다 가장 이제 염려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가 또 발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달을 중심으로 조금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강의를 마칠까 하는데요. 여러 이제 부모님들이 아시다시피 발달이라는 거는 이렇게 여러 분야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학자들이 평가를 위한, 분석을 위해서 이렇게 갈라놓은 것일 뿐이고, 이게 뭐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운동 발달, 뭐 기능, 인지 발달 기능, 언어 발달, 사회성 발달, 이런 모든 발달의 그 영역들이 모두 한데 어울려서 서로 영향을 주면서 하나의 아기의 전체의 발달 상황을 만들어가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이를 이제 외래에서 돌보면서 이런 발달을 이제 경험해 보신 어머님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가 외래 추적 관찰 클리닉에 오면 발달 선별 검사라는 걸 들이 문항으로 작성을 하시죠. 그거는 이런 모든 발달 영역이 고르게 가고 있는가, 특별히 우리가 더 관심을 가지고 도와줘야 될 분야가 있는 것인가를 알기 위한 하나의 여러 수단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눌 수 있다. 그런데 이제 이 발달은 특징이 있어요. 발달의 특징을 여러 이제 이거 제가 OX 퀴즈를 한번 해볼 텐데, 여기 있는 선생님들이나 이 외부로 이거 강의를 듣고 계시는 가족, 이른둥이 가족님도 한번 풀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발달은 일표에 따라 간다. 맞을까요? 답은 나중에 발표해 드릴게요. 발달이란 어떠한 수치로 딱 표현될 수 있는 정확한 과학 분야이다. 발달 속도는 각 개인 아기마다 다르다. 발달은 어떠한 특정 시기에만 유난히 진행되는 것이다. 발달은 아이의 뇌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발달은 시간이 지나 아기 연령이 지나감에 따라 아기를 기르는 양육 환경에 의한 영향을 받는다. 를 풀어볼게요. 발달은 시간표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건 영어로 milestone이라고도 하고 이정표라는 단어로 표현하기도 하죠.
발달은 어떠한 무슨 검사를 해서 얘가 인지 발달 기능이 몇 개월 수준이 나왔어요, 몇 점이에요, 뭐 베일리 점수가, 이러한 어떠한 수치로 딱 잘라서 이 아기를 발달 상황을 단정해서 말할 수 있는 아닙니다.
발달 상황을 단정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중요한 것은 발달 속도는 각 아이마다 다르다는 것이죠. 어떤 아이는 더 빠르게 그랬다가 후에는 학동기가 되면 좀 천천히, 생애 주기에 걸쳐서 유난히 더 빠르게 진행되는 시기, 늦었지만 나중에 따라잡기, 성장이 따라잡는 것처럼 발달도 잘 따라잡는 아이들도 있어요. 발달은 어떤 특정 연령에만 중요하고 그때 중점적으로 일어난다. 그렇지 않습니다. 발달이란 그 각 개체가, 특히 발달이란 어린이만 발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성인, 노인 때까지도 발달은 일어나거든요. 저 개인을 돌아다 봐도 젊은 시절, 젊은 의사 시절, 중견 의사 시절, 이렇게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는 이 시절에 저의 인지 기능이나 행동 발달은 무수히 많은 변화를 거쳐왔어요. 그것도 발달의 변화죠. 발달은 뇌 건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입원해 있는 기간 동안에 여러 이제 신생아 전문의들이 아기의 뇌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뇌파 검사를 하든지 비디오 뇌파 검사를 하든지 뭐 뇌 MRI를 찍든지 뭐 여러 가지 초음파라든지 여러 가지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은 그거를 기반으로 추후에 우리 아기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어떤 발달상의 문제를 조금 일찍 파악하거나 그 윤곽을 잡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이용될 수 있는 겁니다. 발달은 양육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은 아주 잘 확립된 이론입니다. 여기 동해안을 따라 가는 열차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발달이란 태어나는 그 순간, 심지어는 잉태되는 그 순간으로부터 진행되는 것입니다. 기차도 그렇고 비행기도 그렇고 앞으로만 가지 뒤로 갈 수가 없어요. 앞에 있는 시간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래서 발달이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되는 것이지, 발달이 그냥 서 있거나 어떠한 경우에 퇴행하는 경우에는 심각한 문제로 인식할 수가 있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이제 이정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뭐 강릉역에서 뭐 어느 역까지 정동진역을 지나서 가는 어떤 특수한 열차 구간에 이제 시간표를 이렇게 따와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아가가 집에 간 후에 일정한 시간 후에 외래로 오시도록 예약을 해드립니다. 그거는 이 이정표에 따라서 아기의 성장과 발달 혹은 여러 가지 영양 상태라든가 면역 기능이라든가 예방 접종이라든가 이런 거를 도와주기에 가장 적절하고도 꼭 중요한 시기에 정거장을 정해놓고 오시도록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이 발달은 어떠한 하나의 수치로 표현될 수 있는 그런 계량이 딱 떨어지는 과학은 아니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일정한 순서에 따라서 진행하는 것은 맞고 앞으로 가는 것은 맞지만 그것이 어떤 시점에 도달, 그 아기가, 우리 아기가 어떤 연령에 어떤 발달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서 단박에 우리 아이는 늦어. 다른 아이들보다 엄청 걱정이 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갖고 있는 발달 선별 도구나 발달 검사 도구, 여러 가지 스페셜한 현대의학에서 우리는 하는 도구들을 갖고 있지만 그 어떠한 도구도 아기의 상태를 100% 설명할 수 있고 아이의 장래를 정확하게 예측해서 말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한 시점에 동일한 시점에 있는 다른 교정 연령의 만삭아들이나 옆집 혹은 같이 병원에 입원했던 아이와 비교할 필요는 없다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너무 늦은 시간까지 도달하지 않으면 가능한 한 이 이정표에 맞춰주기 위해서 어떤 재활 치료를 한다든가 언어 치료를 한다든가 특별한 부모 상담을 한다든가 이런 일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한 점을 잘 이해하시면 될 수 있으면 우리 신생아과 의사들이 정해주는 추적 관찰 시기에 정확히 맞추어서 방문해 주시기를 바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정표입니다. 뭐 4개월엔 머리를 가는 이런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뭐 무슨 여러 가지 포털 사이트를 들여다보면 다 나와 있는 정보예요. 어떤 경우에는 뭐 너무 훌륭한 테이블로 다 나와 있고 너무 넘치도록 지식이 우리 주변에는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지식이 꼭 아이 발달에, 그럼 엄마가 많이 배우고 엄마가 공부를 너무너무 열심히 했다고 해서 우리 아이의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느냐 하면 제 오랜 경험상 보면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제대로 된 지식을 그 아이의 특성에 맞게 적용하고 여유 있는 태도를 가지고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발달에는 중요한 시기가 있습니다. 사실은 어릴수록 더 중요하죠. 뇌가 이렇게 수초화가 되고 뇌가 많이 발달하는 생후 3, 4세까지가 가장 중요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생에 걸친 변화이고 그 시기별로 우리 부모가 가족이 해줘야 될 도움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검사, 뭐 심초음파 검사, 뭐 뇌 무슨 검사 이런 것들에 100% 의존하지 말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각 시기에 각 결정적인 크리티컬한 에이지의 연령에 그 아이가 보이는 신경학적 능력, 발달 능력을 잘 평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 물론 이런 걸 무시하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걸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의 환경은 아이의 궁극적인 발달과 영향을 끼친다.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 부모로서 이른둥이의 가족으로서 아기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큰 이제 그동안에는 신생아실에 있을 때는 중환자실에 있을 때는 여러 의료진들이 애를 써서 정말 애를 써서 이렇게 우리한테 보내줬으니까 우리는 이후로 아이를 이제 어떻게 하는 것이 아이한테 가장 도움될 것인가. 환경 중에서 특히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여러 안전이죠. 뭐 다치지 않게 하고 아이가 불안하지 않게 하고 일정한 바이오리듬을 가질 수 있게 하고 집안이나 집 밖에서 이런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최우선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부모님을 만나면 꼭 해드리는 이야기가 있는데 조금만 그 아까 수기에서도 말씀하신 부모님들처럼 그런 간절하고 애타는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저로서는 그 불안한 마음을 가능한 얼른 내려놓으시는 것이 아이한테는 훨씬 도움이 된다. 그래야 자기의 불안감으로 인한 시선을 좁혀서 아이의 어떤 문제에 포커스, 한두 가지 문제에 포커스를 둬서 아이를 바라보지 않고 아이 전체를, 우리 가족의 일원으로서 아이 전체를 적절한 관심, 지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는 그런 관심, 그리고 아이한테 어떤 여유를 주는, 그러니까 남자들도 그렇잖아. 나는 나만의 공간이 필요해. 부인도 그래. 나도 나만의 공간. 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기도 자신만의 고유한 패턴, 성격이 있기 때문에 쉴 시간도 필요하고 엄마의 간섭이 필요 없는 시간도 있고 엄마의 도움이 필요한 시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유를 가지고 대하는 것이 훨씬 아이의 발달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더라 하는 것은 이미 제 의견이 아니라 알려져 있는 거고요.
그러나 반응은 언제나 해줘야 된다. 반응을 해주지 않으면 아이는 금방 포기합니다. 그래서 엄마의 건강이, 엄마의 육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이 신생아 시기로부터 영유아기에 아이의 이런 발달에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어머니가 어떤 산후 우울증에 깊이 빠지신 분의 아기는 정말 신생아기인데도 주변에 대한 반응이 이미 다 닫혀 있고 그 후로 발달에 매우 어려움을 겪는 거를 많이 봐왔거든요. 지식 좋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지식은 가능한 아이를 살펴왔고 준비된 이 신생아과 의사를 통해서 다방면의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소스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조기교육은 이제 제가 말씀드린 조기교육은 여러 가지 이제 물리치료나 뭐 작업치료나 언어치료를 포함한 적절한 시기에 맞는 조기교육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아기는 힘들었던 과정을 잘 이겨내고 정말 정말 태어난 그 순간도 우리한테 기쁨과 두려움과 불안과 또 지금 기르면서 느끼는 한없는 행복, 또 감사한 마음을 끝끝내 지켜주신다면 훌륭한 인재로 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 가지 제가 이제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준비된 신생아과 의사를 통해서 정보를 얻어주시기를 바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지금 여건상 사실은 이제 뭐 도움을 충분히 줄 수 있는 병원 단위, 그러니까 큰 대도시나 뭐 갖춰진 병원에서 받으실 수도 있겠으나 그런 서비스를 멀리 떨어지고 작은 마을에 또 쉽게 의료 접근이 어려운 데 있는 가족들이 한테 아직은 그렇게 편한 시간에 충분한 도움을 드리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또 국가 차원에서도 우리 신생아 의료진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학회에서 애쓰시는 거에 잘 좀 귀를 기울이셔가지고 잘 시스템을 확립해서 어디에 있던 어느 시기에 있던 그 아기한테 필요한 서비스를, 정보를 제대로 얻게 되는 날이 정말 더 좋은 날이 오게 될 것을 믿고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